삼십구 쪽 세포호흡, 줄여서 호흡이라고 하는데, 이제 호흡이라고 할 때 그 호흡이 숨쉬기를 의미할 때도 있어요. 기체 교환을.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 그러니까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세포호흡의 전체 반응식은 반드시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쓰인다 그랬는데, 주로 쓰이는 것은 탄수화물 중에서도 녹말이 분해된 포도당, 그래서 포도당이 호흡 기질로 쓰일 때 그 전체 반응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그리고 육 에이치 투 오, 그리고 육 오 투. 이미 우리 첫 시간에 한번 써봤었어요. 그래서 여섯 분자의 이산화탄소 만들어지고 열두 분자의 물이 만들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에너지가 나오는데, 이때 에너지가 <clears throat> 포도당에 저장된 에너지가 일부 에이티피를 만드는 데 쓰입니다. 그리고 일부는 열로 바뀌죠. 이때 에이티피로 바뀌는 에너지가 포도당 에너지 중에서 에이티피로 바뀌는 게 약 사십 퍼센트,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열로 바뀌어서 체온을 유지하는 데 쓰이죠. 자, 그런데 여기 왼쪽에도 물이 있고 오른쪽에도 물이 있고, 그러니까 물은 반응물도 되고 생성물도 되는데, 요 왼쪽에 있는 여섯 분자의 물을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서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거를 알짜 반응식이라고 합니다. 알짜 반응식. 자, 이건 세포호흡을 나타내는 것이고, 포도당을 공기 중에서 태우는 연소의 화학 반응식을 적어보면, 연소를 할 때 물은 필요 없죠. 이산화탄소 여섯 분자와 물 여섯 분자가 나옵니다. 이때 포도당에 저장된 에너지는 모두 빛과 열 형태로 나오죠. 결국 알짜 반응식이 똑같죠. 다만 에너지 형태만 다를 뿐이고, 다시 말하면 여기 반응물질이 같고 생성물질이 같죠. 그리고 에너지 형태만 다를 뿐이지 포도당 일 몰에 저장된 에너지가 육백팔십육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럼 형태만 다를 뿐이지 여기 나오는 에너지는 결국 똑같겠죠. 그치? 그래서 그래프로 나타낼 때 실은 더 여러 단계로 나타, 더 여러 단계로 세포호흡이 일어납니다만, 대충 그랬어. 왼쪽은 세포호흡, 여기 반응물질, 그러니까 포도당이 되겠고, 포도당이 저장된 에너지, 물론 물과 산소가 필요합니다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산화탄소와 그리고 물 형태로 생성물이 나오죠. 그런데 연소의 경우에는 한번 불 붙으면 금방 다 탑니다. 그래서 연소는 역시 포도당 반응물질로서, 그 다음에 생성물질로서 이산화탄소와 물. 결국 요 세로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에너지를 의미하는데, 그 에너지 차이가 똑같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같은 양의 에너지가 나오는데 다만 형태가 다를 뿐이다. 그럼 차이는 세포호흡의 경우는 단계적으로 반응이 일어나죠. 그런데 연소는 금세 일어나죠. 그러니까 반응은 누가 더 빠르겠어? 연소가 더 빠르겠죠. 그리고 연소의 경우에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사백 도씨 이상에서 반응이 일어나지만 세포호흡은 삼십육 점 오 도씨면 충분히 잘 일어나죠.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효소가 관여하기 때문이죠. 되겠죠? 그래서 삼십구 페이지 표에 세포호흡과 연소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세포호흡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죠. 물론 그래서 미토콘드리아라고 얘기했지만 세포 내에서 일어난다. 그리고 주로 미토콘드리아에서 에이티피를 만들어내죠. 주로. 하지만 세포 기질에서도 에이티피는 만들어냅니다. 구체적인 것은 배우겠습니다. 아까 저 세포호흡에서, 세포호흡에서 에이티피에 저장된 에너지가 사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다시 말하면 세포호흡의 효율이, 세포호흡의 에너지 효율이, 세포호흡에서의 에너지 효율이 사십 퍼센트인데 왜 사십 퍼센트가 나오냐면 포도당 일 몰에 저장된 에너지가 육백팔십육 킬로칼로리인데 이때 에이티피가 최대 몇 몰 나오냐면 삼십팔 몰 나옵니다. 외우셔야 돼요. 최대 삼십팔 몰 나오는데, 이제 계산 방법에 따라서 실험적으로 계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이 숫자가 약간 달라질 수 있는데 그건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런데 에이티피를 만들어낸다는 얘기는 에이디피에다가 인산기를 붙인다는 얘기죠. 이와 같이 해서 에이티피를 만듭니다. 세포 전체적으로 발열 반응이고, 그죠? 그런데 그 세포